삼월 팔일 월요일 김유정의 톡톡 동해안입니다. 오늘이 삼팔 세계 여성의 날인데요. 여성의 날을 맞아 지역 여성단체들이 성평등은 생존이다라는 슬로건으로 관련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성평등에 기여한 사람에게 수여하는 성평등 디딤돌과 그 반대 의미인 성평등 걸림돌상이 발표됐고, 경주에서는 성별 임금 격차에 대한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포항여성회 조수정 사무국장 연결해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이 삼팔 세계 여성의 날인데요.
네.
간단히 소개부터 해주세요.
네. 어, 삼팔 세계 여성의 날은요, 천구백팔 년에, 어, 열악한 작업장에서 일하다가 화재로 불타 숨진, 어, 숨진 여성들을 기리면서 미국 노동자들이 궐기한 날입니다.
네. 네.
그때 만 오천여 명의 여성 노동자들이 광장에 모여서 열 시간 노동제 그리고 임금 인상, 참정권 보장을 외친 날이기도 합니다.
네.
이것을 계기로 천구백십 년도에 제이 회 여성운동가 대회를 개최했고요. 그때 세계 여성의 날 제정을 결의했고, 천구백십이 년도에는, 어, 로렌스 섬유 파업에서 노동자들이 외쳤지요.
네.
우리, 우리는 빵도 원하지만 장미도 함께 원해. 어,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빵은 생존권을 달라, 장미는 참정권과 인권을 의미합니다.
네. 어, 올해 그래서 슬로건이 성평등은 생존이다라면서요.
네.
네, 이건 어떤 의미를 담고 있죠?
음, 이 성평등은 생존이다 말 자체가요, 굉장히 의미심장한데요.
네. 네.
어, 누구도 차별받지 않고 배제, 배제되지 않는 사회적 담론, 그리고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하다는 걸 갖다가 나타내기도 합니다. 보통 이제 우리 지금 사회가 심화된 불평등이 해결되지 않고 있는데 성평등 정책이 선택이 아니고 필수다가 되어야겠죠.
네. 네.
현재 보면 뭐 수많은 비정규직이나 뭐 파트타임 일자리에서 일하던 여성들이 이 고용 중단이나 생존의 문제가 지금 굉장히 그들한테 직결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네네.
그리고 돌봄이나 뭐 이런 공공성 확보가 성별 장애 뭐 아니면 이주 아니면 아동들한테도 어떤 조건에서든지 안전하고 안정적으로 확보되어야 한다는 거죠. 성평등하지 않은 사회가 생존권도 위협하게 된다, 그런 의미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어, 대구 경북 여성단체들이 오늘 관련 행사를 가졌는데 성평등 디딤돌과 또 성평등 걸림돌을 선정해 발표했다면서요?
네, 어, 대구 경북에서 총 여섯 팀이 후보에 올랐고요.
네.
그중에 세 팀이 선정되었는데 포항에서 두 팀이 선정되었습니다.
네.
한 팀은 이천십구 년 하반기부터 작년 한 해 동안 포항시 직장 내 성추행 피해자로 동료들의 어떤 불편한 시선도 있었고 포항시의 근거 없는 이 차 가해도 있었고요.
네.
또 법적 싸움까지 하고 있는 상황이고 아직도 진행 중이거든요.
네네.
그럼에도 끝까지 용기를 잃지 않고 사건의 해결에 의지를 보여주고 계신 분이라서 선정이 되었습니다.
음. 네.
다른 한 팀은 젠더 폭력 문제와 관련해서 지속적인 보도로 지역사회 이슈를 알려주신 엠비씨 장미쁨 기자와 박성아 기자님이 선정되었고요.
네.
이분들은 보수적인 포항 지역에서 젠더 이슈의 꾸준한 보도가 쉽지 않은데도 훌륭히 해내고 계신 분들이라서 선정이 되었습니다.
네.
또 걸림돌에는 이천십구 년 여가부에서 진행했던 나다움 어린이 책을 두고 동성애와 동성혼을 조장한다고 지적하여서 낮은 성평등 의식으로 사업을 좌초시킨 포항남 울릉 무소속 의원이었던 김병욱과 트라이애슬론팀 최숙현 선수가 가혹행위를 당해오다가 결국 세상을 떠났는데요.
네.
이 사건의 해결의 최고 책임자임에도 불구하고 공식적인 사과나 재발 방지 대책을 외면한 주낙영 경주시장이 걸림돌로 공동 선정되었습니다.
네. 어, 그리고 경주에서는 성별 임금 격차에 대한 기자회견이 있었는데 이 성별 임금 격차가 삼십칠 퍼센트나 된다고요?
네, 음, 굉장히 심각하죠.
네.
우리나라 남녀 근로자 간 임금 격차가 삼십칠 퍼센트라고 하는데요.
네.
남자가 백만 원의 월급을 받으면 여성 근로자는 육십삼만 원밖에 못 받는다는 그런 뜻입니다.
음. 네.
우리나라는 성별 임금 격차가 아주 큰 대표적인 국가인데요. 이는 누군가의 어머니고 아내이고 딸이기도 한 여성이 같은 일을 하고도 삼십칠 퍼센트 적은 임금을 받는다는 거죠.
네. 음.
결국 가정의 생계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얘기가 됩니다. 이것은 어떤 한 개인의 피해보다는 가족 전체의 피해와 연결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녀 뭐 남녀의 구도라든가 이렇게 바라볼 게 아니라 가족이나 가정의 문제로 바라보아야 하고 해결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네. 어, 최근 코로나십구로 노동 환경이 악화됐는데 근데 이럴 때일수록 여성 노동자들의 피해가 더 크다던데 이 말도 사실입니까?
그렇죠. 어, 코로나십구라는 말이 이제 더 낯설지가 않잖아요.
네.
우리가 벌써 겪은 지가 일 년이 넘었으니까요. 감염이나 불안은 모두에게, 모두에게 평등하잖아요. 그런데 그 영향은 다르게 나타나고 있거든요. 뭐 생업을 접는다거나 일터 밖으로 내몰리는 사람도 많긴 하지만 여성이 대부분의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게 문제죠.
네.
음, 비정규직 종사자도 여성들이 대부분이고 해고 순위도 여성이 영순위입니다.
네.
작년에 포항 한동대에서 청소 노동자들이 모두 해고된 사건, 사건이 있었거든요.
네네.
그것만 봐도 아마 아, 여성이 얼만큼 이 노동 환경이 악화, 어, 악화돼 있는 상황인지 아마 이렇게 이해가 됩니다.
네.
이게 위기 상황에서 가장 먼저 생존권의 위협을 받는 건 역시 여성이구나라고 잘 보여주는 사례가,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이런 성별 임금 격차 해소를 위해서 어떤 노력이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음, 올해 삼팔 세계 여성의 날 슬로건이 성평등이 생존이다라고 앞서 말씀드렸잖아요.
네.
음, 개인적으로 차별 없는 노동 환경이 우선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 공동체를 기반으로 한 성평등한 사회, 어떤 이유로든 간에 차별이 없는 사회, 이것을 제도화하는 것이 가장 필요하다는 생각입니다.
네. 세계 여성의 날을 맞아 지역의 여성단체들이 관련 행사를 가졌는데요. 마지막으로 더 하시고 싶은 말씀 전해주시죠.
어, 네, 오늘 기자회견에서 여성인권 선언문에 있었던 내용으로 답변을 대신하고 싶습니다.
네.
백십삼 년 전 뉴욕의 루트거트 광장에 울려 퍼졌던 빵과 장미를 달라는 외침은 생존과 참존권을 쟁취하기 위한 투쟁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팔일 우리에게 생존은 사회적 주체로 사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에게 생존은 모두가 잘 살 수 있는 세상이 어떤 세상일지 상상하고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 사회적 약자들과 함께 연대하는 것입니다. 이게 오늘 여성선언문에 있던 일부입니다.
네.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이 땅의 누군가가 더 이상 생존권을 위해서 투쟁하지 않는 그런 성평등한 사회가 되길 바라는 마음이고 모든 여성 단체들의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삼팔 세계 여성의 날을 맞아 포항 여성회 조수정 사무국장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